이 CTX009의 물질은 종근당과 이제 에이비엘바이오가 공동 개발 중인 파이프라인이고요. 그러니까 암이 성장하는 것을 막는 이중항체인데 한쪽 집게는 혈관 내피 성장 인자라는 물질을 차단합니다. 암세포로 가는 생명줄 자체를 끊어버리는 거죠. 그리고 다른 쪽 하나는 또 뭘 하냐? 델타와 유사한 리간드 4라는 물질을 차단하는 건데 위고비보다 마운자로가 살이 더 빠지는 것은 다중작용이잖아요. 똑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만 타겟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의 물질을 타겟을 해서 암세포를 공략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두 번째로는 이제 에이비엘 111인데 요것도 뭐 결국에는 항암을 하는 건데 위암 관련돼 가지고 진행성, 전이성 고형암을 대상으로 해서 임상 진행 중인 물질이고요. 4-1BB를 통해서 T세포를 활성화시키는 거예요. 그래, 저거 되게 들었는데 내가 들으니까 굉장히 좋은 것 같네. 그 좋은 것 같네라고 하는 이제 파이프라인, 그것이 씨티엑스 공공구가 3상이고 에이비엘 111이 1상. 요게 이제 내년 상반기에 이제 데이터 발표가 있기 때문에 뭐 딜도 추가로 나올 수 있는 거고 임상 데이터도 또 나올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모멘텀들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파이프라인이 굉장히 탄탄하고 좋으니까 여기서 끝은 아닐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